초보 라이더 분들과 바이크 입문한 지 3년 정도 된 라이더 분들은 주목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지롱. 죄송합니다. 바이크 입문한 지 3년 정도 된 라이더 분들과 초보 라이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바이크를 좀 더 잘 타고 싶은데 은연중에 하게 되는 실수들, 그리고 보다 바이크를 더 안전하고 재밌게 타는 방법 숙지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좀 더 안전하게 바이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첫째, 바이크 안장에 오를 때마다 굉장히 불안한 기분이 들거나, 아, 오늘 혹시 사고 나면 어떡하지? 사고 나지 않을까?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그날따라 왠지 자꾸 불안한 마음이 드실 때는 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바이크 관리를 잘 하고 계신 분들은 내가 오늘 사고 나면 어떡하지? 뭔가 좀 불안한데? 이런 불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관리가 잘 되어 있다면 바이크 탈 때 뭔가 불안하고 긴장되고 그런 마음이 들 수는 있지만, 정비가 잘 되어 있고 관리가 잘 된 바이크는, 그런 바이크를 두고 걱정을 하는 것은 라면에 계란 풀고 나서 이 라면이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산만하고 자신감이 넘쳐서 굉장히 자만심을 가지고 바이크에 오르는 경우는 그것도 위험해요. 바이크를 타기 전엔 내가 잘못하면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하는 마음가짐과 함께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풀어지거나 지나친 자만으로 인해서 사고를 유발하지 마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바이크 운전하다가 혹은 신호대기 중에 굉장히 굉장히 눈에 띄는 이성이 지나간다. 그런 이성한테 눈이 팔린다. 신호대기 중이라면 상관없지만 바이크가 주행하고 있는 중에 그렇게 눈이 가면 안 되겠죠? 본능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눈이 가는 거는 우리 다 알잖아요. 본능적이라니까. 본능적으로 눈이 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주행 중에는 절대 금물입니다. 앞을 보세요. 전방 주시 태만으로 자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잠시 한눈을 팔고 앞을 보는데 갑자기 앞차가 급정거를 한다든지 급정거를 하고 있는 걸 못 봤다든지 하면 그대로 때려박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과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요. 자동차 운전도 그렇지만 바이크 운전은 특히 기본입니다. 전방주시 태만, 이거 안 됩니다. 무조건 앞을 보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바이크를 운전하다 보면 기어 변속을 너무 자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힘이 필요하다 싶어서 고단 기어를 변속하고 쭉 가다가 고단 기어를 넣고 주행하고, 너무 잦은 기어 변속은 좋지 않아요. 그리고 바이크 초보분들이나 3년 정도 된 분들도 리터급이나 오버리터급을 운전하실 때도, 근데 그 오버리터의 특성은 잦은 기어 변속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풍부한 저속 토크가 있기 때문에 그 토크를 충분히 살려서 가면은 기어 변속을 자주 하지 않아도 국도변의 완만한 도로를 주행하실 때 1급이나 쿼터급 같은 경우에는 힘이 모자라다 하면은 저단 기어로 체인지해서 스로틀을 당길 수 있지만, 오버리터나 리터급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풍부하게 힘이 올라오기 때문에 특정 기어에서 그렇게 자주 기어 변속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스무스하게 감아주면 충분히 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어 변속을 하지 않아도요. 저배기량 같은 경우, 그리고 시티백 같은 그런 차량 underbone 스타일 바이크 중에 가장 기아가 잘 나가는 게 3단 기아입니다. 왜냐하면 1단에서 2단까지 가속을 할 때 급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1단을 충분히 쓸 수가 없어요. 금방 변속을 해야 되니까, 우리 알잖아요. 그리고 충분히 속도가 어느 정도 붙기 시작하는 시점이 3단 기어에서 붙기 때문에 굉장히 도심에서 주행할 때 3단 기아가 많이 파손됩니다. 그래서 1단이나 2단 기어를 상대적으로 덜 쓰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기아가 균일하게 마모가 돼야 되는데 특정 기아만 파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1, 2, 3, 4단을 시티백이 4단까지지? 시티백을 예로 들 때 고루고루 사용해 주시는 게 엔진 컨디션이나 수명에도 굉장히 플러스 요인입니다. 절대 어느 특정 기어만 많이 사용한다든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완만한 언덕을 올라갈 때 저단 기어를 사용해서, 그러니까 1단, 2단 같은 걸 사용해서 완만한 오르막을 올라가면 기름을 많이 먹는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던 사람들이 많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3, 4단으로 풀 가속해가지고 오르막까지 가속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서스펜션이 굉장히 무리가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돼서 3, 4단으로 쭉 올라 겔겔겔 할 때가 와요. 그러면 3단이나 2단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냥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특히 약간 어르신분들, 약간 기름을 더 먹는 것도 문제고 엔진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그런 오르막에서 풀 가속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데선 적당한 기어를 체인지를 해서 적당한 속도로 천천히 올라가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르막으로 올라가는데 기아를 뭐 시티백 같은 거나 어떤 뭐 쿼터급이나 일반 125 같은 매뉴얼 바이크로 올라갈 경우에 기아 미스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오르막으로 올라가다가 요 기아를 체인지하는 과정에서 RPM이 죽어버리니까 차가 멈칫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일수록 기아 변속을, 클러치를 깨끗이 잡고 깨끗이 기아를 변속을 해주고 스무스하게 가속을 해야 되는데, 뭐 클러치도 그냥 살짝 살짝 잡은 동 마는 동 하면서 기아도 약간 허투루 들어가게 되면 기아 미스가 일어나게 되면 웽 하면서 따그르 털컥 이렇게 들어가거든. 그렇게 들어가면은 기아 이빨이 마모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이씨, 기아 미스가 일어나니까 이것은 베테랑 라이더도 마찬가지예요. 베테랑 라이더라고 기아 미스를 안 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면 뭐 초보자는 오히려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원래 바이크는 이렇게 타는 모양이다. 감흥이 없는데 베테랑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그런 기아 미스가 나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안 좋고 아이씨, 기아 미스가 되면서 약간 소름이 돋을 때도 있고, 왜냐하면 기아 이빨이 마모가 돼가지고 그 마모가 된 쇳가루가 엔진오일과 같이 그 안에서 범벅이 되면서 엔진 속을 휘젓는 그 고도의 상상력을 또 발휘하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라이딩이 즐겁지가 않아. 왜냐면 그게 자꾸 마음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즉시 잊어버리고 다시 깨끗하게 내가 스무스하게 깔끔하게 기아 체인지를 하면서 라이딩을 하면 되는데, 그 속에 남아있다 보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고 라이딩 자체가 즐겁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항상 오르막에서 기어 변속할 때는 깔끔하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우리 코너링. 코너링이 무섭다? 자, 우리는 GP 레이서가 아닙니다. 코너링에 목숨 걸 필요가 없어요. 남들이 깨끗이 돌아가는 거, 코너링에서 왠지 깔끔하게 돌아가는 것 같고, 나는 초보 라이더고 경력도 1, 2년밖에 안 되고 뭔가 근데 저 코너링 어떻게 돌아가야 되지? 근데 코너링은 사실 베테랑 라이더들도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주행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코너를 고속으로 돌아나갈 필요가 없어요. 내가 숙달이 되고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코너링도 터득이 됩니다. 본 거는 많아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자세를 잡으려고 하고 매뉴얼 바이크 타면서 괜히 무릎도 막 이렇게 쓱 내밀어 보고 이 어떻게 하더라 하면서 딱 이렇게 한단 말이지. 근데 우리가 바이크를 타는 것도 여러분 저 두루마리 화장지 있잖아요. 우리 두루마리 화장지를 이렇게 말려 있잖아. 두루마리 화장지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볼일을 보고 화장지를 저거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럼 탁탁탁 이렇게 하는데, 자, 이게 자, 의식적으로 천천히 한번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오히려 어색하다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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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게 된단 말이지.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계속 이거를 코너링 같은 것도 자꾸 경험치를 쌓고 숙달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돼요. 되는데 일부러 그거를 여기선 엉덩이를 내밀고 체중을 이동하고 시선을 이렇게 바라보고 코너 출구를 보라 했는데 이러고 이러고 하면서 괜히 무릎을 땅에다 대려고 바이크를 억지로 기울이려고 이런 의식적으로 하다 보면, 근데 그럴 시간이 없어. 왜냐하면 타고 있고 바이크는 어느 정도 눕혀져 있는 상태고 옆에 차들은 쌩쌩 주행을 하고 위험해요. 우리가 차 운전을 하더라도 차 운전을 오래 하면은 그냥 내가 알아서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에 발이 가고, 스틱 운전해 보신 분들은 내가 클러치를 어느 시점에서 밟고 시점에 악셀을 어디에서 밟고 기아를 넣는 시점이 되잖아. 되는데 처음에 운전 배울 때는 내가 앞을 봐야 되는데 자꾸 내가 발 밑을 보게 되고 악셀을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 밟, 앞을 보세요, 앞을 하잖아. 근데 나는 이거 자 깜빡이 넣고 허둥지둥하고 하잖아. 그거는 뭐냐면 내가 의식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그리고 숙달이 안 된 상태에서는 그게 힘들거든. 근데 베테랑이 되고 숙달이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게 내 몸이 기억을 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사실은 바이크를 어느 정도 타다 보면 코너링이 굉장히 재밌어요. 재미있는데 나는 GP 레이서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동작으로 코너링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건 아니지만 내 안전을 위해서라면 그런 고급 테크닉도 내가 숙지를 하는 게 좋아요. 코너링을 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원심력이 작용하고, 아, 내 뒷 바퀴가 미끄러지지 않을까? 미끄러져 내가 막 나가 떨어지지 않을까? 아, 왜 이 코너링을 하는 중간에 굉장히 무섭죠? 아, 왜냐면 난 돌고 있으니까 지금 어설프게 돌고는 있는데 이 코너링이 빨리 끝나면 좋겠다. 왜냐면 백미러를 보니까 뒤에 차도 오고 무섭단 말이지. 근데 그렇게 마음으로 코너링을 하면 좋지 않아요. 위험하고요. 그리고 그게 쉽게 미끄러질 것 같지만 바이크 무게가 보통 미들급 정도 되면은 한 180kg 정도 된다. CB400 같은 경우가 180kg 정도 되나요? 무게가? 그러면 그 정도로 잡고 거기에 내 몸무게 한 70kg 잡자고요. 그러면은 250kg잖아. 200, 쌀 3가마 정도가 내리 누르고 있는 거거든. 바이크가 쉽게 미끄러질까요? 어느 정도 바이크를 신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 혼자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바이크라는 물건은 수십 년, 100년 가까이 개량이 되고 진화한 물건이란 말이죠. 내가 초보인데 내 혼자 어떻게 다 이거를 헤쳐나갈까요? 그리고 코너링 하는 중에 앞을 보게 되는데 절대 코너링 중에 앞을 보는 것보단 살짝 코너 출구를 보세요. 코너가 끝나는 지점. 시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이크는요. 우리 운동회 때 막 이어 달리기 하잖아요. 이어 달리기 하면 바톤 터치 하면서 이어 달리기는 직선이 아니고 운동장을 몇 바퀴를 도는 거잖아요. 당연히 코너링을 할 때 그죠? 몸을 기울이고 뛴단 말이야. 몸을 똑바로 하고 이렇게 코너를 돌아 나가는 경우는 없잖아요. 내가 몸을 기울여야 된다고. 기울여야 코너에 빠져나갈 수 있다고. 그런데 분명히 내 몸이 기울어져 있는데 넘어지지 않죠. 이렇게 해야 돌아나갈 수 있는 거예요. 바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심력이 작용하고 있고 250km가 타이어 마찰이 되고 있고 나는 코너 출구를 보면서 스로틀을 급하게 감아주면 안 돼요. 빨리 탈출하고 싶은 마음에 스로틀을 급 조작하면 그 타이어가 traction을 잃고 헛도는 미끄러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위험한 거예요. 스로틀을 감아주면서 스무스하게 탈출하는 거예요. 힘이 없이 돌아나가는 것 같아. 근데 베테랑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코너링 중에 기어 체인지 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베테랑들 같은 경우에는 그 traction을 잃어버리게 되고 스핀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위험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기어 변속을 나름 잘 합니다. 그러나 초보자들이나 우리 경력이 짧은 라이더 분들은, 그리고 항상 기어 변속 전에 예를 들어서 내가 top gear로 5단으로 top gear로 달려오다가 코너링을 할 때는 당연히 속도를 줄이잖아요. 속도를 줄이고 그 달려오던 top gear 5단이면 5단, 4단이면 4단으로 코너링을 갖진 않아요. 그것보단 코너링 하기 전에 미리 shift down을 하세요. 한 단을. 5단으로 달려왔다면 4단으로 체인지 하고 나서 시선을 보고 몸을 엉덩이를 살짝 빼주고, 이거는 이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코너, 우리 초보 라이더 분들에게 코너링 하는 스킬을 제가 또 영상을 만들 거예요. 코너가 시작되기 훨씬 전에 shift down을 하세요. 5단이면 4단으로 shift down을 하고 그 다음에 코너로 진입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무스하게 스로틀을 감아주세요. 앞을 보지 마세요. 바로 정면은 담벼락이 있거나 언덕이 있거나 낭떠러지가 있거나 하거든, 가드레일이 있거나. 그러면 바이크는 내가 쳐다보는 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은 차 운전을 하든 오토바이 뭐 자전거를 타든 저 앞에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돌멩이가 보이네? 근데 자전거가 자꾸 돌멩이 쪽으로 가네. 자꾸 돌멩이, 왜 돌멩이 쪽으로 가지? 내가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자꾸 가잖아. 그래서 코너링 중에 앞을 보면 무서워. 왜냐하면 담장이 바로 몇 미터, 몇십 미터 앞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무서워가지고 급브레이크를 쳤거나 앞브레이크를 치거나 하면은 바이크는 서요. 브레이크가 제동의 의미도 있지만 자세 제어의 역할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 제어할 때 살짝 살짝 쓰는 건데, 우리 초보들은 이걸 확 잡아버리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코너링 중에는 접지력도 안 좋은 데다가 그리고 바이크가 서버려요. 서면 어떻게 돼요? 내가 40km로 코너링을 하든 그 벽 쪽으로 달려간다니까. 그러다 다쳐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시선을 코너 출구 쪽으로 보고 스무스하게, 약간은 두려워도, 그러니까 속도가 높으면 안 되겠죠? 내가 충분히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아니니까 천천히 코너 출구를 보면 안심이 돼요. 내가 저쪽으로 빠져나갈 거다 하고 계속 보고, 절대 바로 앞을 보지 말고 코너 출구를 보면서 스무스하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핸들도 내가 억지로 꺾는 의미가 아니라 살짝 기울이게 되면 자연적으로 약간 꺾여요, 핸들이. 내가 그거를 방해하면 안 돼. 그래서 바이크를 어느 정도 신뢰하라는 거예요. 핸들이라든가 그런 연료 탱크라든가 엔진의 위치, 그 앞포크의 캐스터각 이런 것들이 오랜 세월을 거쳐 진화해 온 것이에요. 그게 허투루 만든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이크를 신뢰하는 마음이 중요해요.